안녕하세요. 듣고 말하는 영어 김철호입니다. 오늘은 팝송을 통해서 연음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들어보시면서 밑줄 친 부분에 써놓으시기 바랍니다.
Once on a high and windy hill, once on a high and windy hill.
네, 이게 참 어렵지요. Once on a입니다. Once on a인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one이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one을 길게 읽어서 once S자가 남았는데 on a가 on a 하니까 어떻게 발음합니까? 요것이 넘어가서 once on a. 그래서 once on a가 once on a, on a, on a. 그러니까 once on a 이렇게 들리는 겁니다. 이것이 연음을 발음하는 것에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. 즉 once on a 이렇게 아니라 빨리 할 때는 once on a 이렇게 하지만 천천히 발음할 때는 once on a 이렇게 발음되겠습니다. 그러면 다시 들으면서 확인해 주시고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.
Once on a high and windy hill, once on a high and windy hill.
네, 그렇습니다. Once on a 하니까 마치 미국 사람들이 노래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? 바로 그렇게 발음하고 바로 그렇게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. 이것이 김철호 영어의 요점입니다. 아시겠죠?